안녕하세요, 엘리나입니다. 오늘도 박스 개봉해 보려고 해요. 함께 열어보실까요? 오늘은 Dior 포에버 퍼펙트 쿠션이에요. 상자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짠. 그다음에 자, Dior 퍼펙트 쿠션. 저는 호수를 Cool Rosy로 했어요. 그래서 포에버 퍼펙트 쿠션. 케이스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죠? 자, 안에를 열어보면 이렇게 퍼프는 이렇게 일반적인 쿠션 퍼프처럼 보이고요. 쿠션을 사용하는 퍼프처럼 보이고, 저는 화장을 한 얼굴인데 위에다가 더 발라볼게요. 더 발랐는데도 뭉침도 없고 굉장히 촉촉하고 지금 뭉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여기보다 여기가 좀 더 깔끔해진 수정된 얼굴을 볼 수 있어요.
신기한 게 화장한 그 팩트 위에다 발랐는데 뭉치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 자, 여기랑 여기 약간 살짝 지워지려고 하는데 이쪽엔 다시 덧발랐는데, 이건 Dior은 후기가 좋아서 사용해보고 싶기도 했고, 근데 막 사용해보니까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고, 근데 또 좀 더 커버력 원하시면 다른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이라든지 다른 걸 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화장한 얼굴 위에다가 덧발랐는데 수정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사용했을 때도 색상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제 피부에는 잘 맞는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요. 뭉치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색상도 지금 저는 밝은 색으로 했는데 색상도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은 만족하실 것 같아요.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들고 다닐 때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벤트에 들어온 이벤트용으로 포에버 쿠션 원형 파우치가 이벤트 상품으로 있었어요. 짠. 이렇게. 자, 원형 파우치도 예쁘네요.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포에버 퍼펙트 쿠션 자외선 차단 기능성 화장품을 보여드렸어요. 또 필요하신 분들은 색상 잘 참고하셔서 사용하실 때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쿠션하고 제가 최근에 산 가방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가방은 이 쿠션 다음에 내용 소개해 드릴 거고요. 오늘도 어떤 상품 가져올지 고민하고 하다가 이제 가져오게 됐는데요. 다음번에도 좋은 상품으로 재미있게 설명도 해드리고 또 볼 수 있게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러면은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 증정용으로 온 이 쿠션 케이스 안에 이 Dior 퍼펙트 쿠션을 이렇게 가까운 곳에 나갈 때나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넣고 다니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케이스도 손상될 일도 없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가방 안에 넣으셔도 갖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좋아 보이네요. 이게 가까이서 보여드렸을 때 아까 설명을 잘 못 드렸는데요. 이렇게 쿠션이 이렇게 폭신폭신한 겉면에 폭신폭신한 재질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고요. 가방 설명해 드리는 영상도 잘 참고하시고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엘리나입니다. 오늘은 데일리로 멜 수 있는 가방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파인드 카푸어 코랄 색상이에요. 코랄 색상, 핑고백 코랄 색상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쇼핑백까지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큼지막한 사이즈. 이 가방의 좋은 점은 여기도 쇼핑백 안에 뭐가 있냐면요. 스트랩 끈이 있어요. 이거는 핸드 스트랩. 가방이 옆으로도 그냥 이렇게 여기 똑딱이가 이렇게 안쪽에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닫으면 옆으로 멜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가볍게 멜 수 있고요. 이 핸드 스트랩을 빼서 이렇게 핸드 스트랩을 이렇게 묶어주면요. 이렇게 복주머니 모양 형태로 잡혀져요. 이렇게 해서도 다양한 형태로 매실 수도 있어요. 이게 또 좋은 점이 핸드 스트랩이 여러 가지 종류와 색상이, 아니, 여러 가지 색상이 있고요. 여기 옆으로 매는 이 스트랩에도 빼고 다양한 색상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자, 색상 너무 예쁘죠? 교체해서 해볼게요. 기존에 이 스트랩 끈이었다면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상으로요. 짜잔! 끈 색상을 변경해 봤어요. 이 색상도 너무 예쁜데요. 자, 그날 옷 입은 분위기에 맞게 이 끈을 이렇게 가죽 끈을 변경시켜서 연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끈 자체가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도 두 가지 이런 다양한 색상의 연출이 가능해요. 이렇게 스트랩이 이렇게 돌아가요. 여기 있는 연결고리, 이 연결고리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요. 360도 돌아가요. 그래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서 좋고요. 색상이 너무 예뻐요. 너무 가볍고 좋아요.